교수님들 모두 베테랑다운 경력과 거기서 나오는 능력들 덕분에 저희가 수업을 재밌고 더 잘 배울 수 있었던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김동규 교수님 첫인상이 되게 무섭고 깐깐하고 엄하실 줄 알았는데 수업하는 내용 보니까 또 말씀도 재밌게 하시고 엄청 따뜻하신 분이란 걸 알았습니다. 교수님 수업 들으면서 공부도 되게 잘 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이 광고 PR학과에 왔을 때는 교수님들과 학우분들이 조금 무섭게 느껴졌지만 알고 보니 다 마음이 따뜻하고 열정적인 분들인 걸 알게 되었고 이를 통해서 저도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고등학교 때 상상했던 교수님들의 이미지는 약간 딱딱하고 무섭고 차가울 줄 알았는데 대학교 막상 와보니까 다들 따뜻하고 한 명 한 명 너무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동받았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광고 PR학과에 오게 된 것이 정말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광고 PR학과를 들어와서 적응하기 어렵고 힘들었지만 열정적이고 재밌으신 교수님들과 좋은 학우들이 있어서 재밌게 배우고 갈 것 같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저는 한은정 교수님입니다. 한은정 교수님 첫인상은 되게 프로페셔널하고 칼 같을 줄 알았는데 실제로 수업도 들어보고 같이 동아리 활동도 하면서 되게 섬세하고 수업도 재밌게 잘 이끌어 나가시는 분이라고 느꼈습니다.
저는 이용재 교수님이요. 이용재 교수님이 되게 쿨하시고 개방적이셔서 제가 연애를 해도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시고 그래서 제 학창 시절이 엄청 즐거울 것 같아서요.
스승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교수님의 가르침에 항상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늘 곁에서 지치지 않도록 다독거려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광고PR학과 화이팅!
저희를 평상시에 많이 생각하는 게 느껴져서 저희도 매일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저희 21학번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할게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지현입니다. 스승의 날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타지에 와서 되게 힘든 일도 많이 있었는데 교수님들 덕분에 잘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가르쳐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광고 PR학과 교수님들 화이팅!
김동규 교수님 하면 이제 글이나 책이 제일 먼저 떠오르기도 하고 김동규 교수님이 글에 대해서 좀 예리한 면이 있으셔서 교수님이라는 직업을 하지 않으셨으면 저는 비평가라는 직업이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17학번 손유한입니다. 제가 이과에 와서 되게 자랑스럽다 생각한 점은 일단은 제가 영상에 흥미가 있는지도 몰랐었는데 이제 교수님들이 영상이나 광고 이제 기획서 쓰면서 그 가르쳐 주신 부분들이 제 흥미랑 너무 좋아서 이과에 지원한 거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교수님이 모두 사랑해주시는 18학번 박예강입니다. 이번 스승의 달 기념으로 이렇게 촬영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특히 제가 이정기 교수님께 되게 많이 감사드리는 일이 많았는데, 제가 1학년 때 되게 말썽을 많이 부리는 학생이었는데 교수님께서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아직도 기억에 남는 교수님이고, 제 롤모델을 뽑으라고 하면 이정기 교수님을 뽑고 싶을 정도로 너무 감사드린 일이 많았습니다. 복학하고 교수님께서 되게 많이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셨는데 앞으로도 많은 신세를 지게 되겠지만 교수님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3학년 고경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서울에서도 왔고 광고라는 과목을 처음 배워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습득을 할 수 있었던 거는 다 교수님들 덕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노력하고 교수님들하고 더 좋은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학번 3학년 고미주입니다. 3년 동안 교수님의 지도 아래 가르침을 받아서 광고에 대한 견해를 넓힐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교수님들에게 받은 애정과 지식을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안녕하십니까. 16반 황보민입니다. 네, 제가 교수님들한테 말은 안 하지만 항상 교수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 교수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학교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16학번 강민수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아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항상 저희를 챙겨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들의 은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무려 4학년 현석.
저는 오경입니다. 벌써 졸업이 코앞인데요. 남은 시간 동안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광고 PR학과 화이팅!
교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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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사랑합니다.